안녕하세요. 동행쌤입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상담 문의는 070-4079-6875 전화를 이용하세요. 고맙습니다. 오늘은 외도 관련 가상 사례를 각색하여 말씀드립니다. 어떤 아내가 저희 상담센터에 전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숨이 넘어가는 듯한 흥분된 목소리로 말합니다. 선생님, 제 배우자가 외도를 했어요. 그것도 성적 외도를 말이죠. 이게 말이 됩니까? 나도 맞벌이 하면서 가사 활동과 아이들 키우고 시댁에 최선을 다하면서 살았는데 저에게 돌아오는 것이 겨우 이것인가요? 억울해 죽겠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나도 죽고 배우자도 죽여버리고 싶어요. 선생님은 제 마음 이해하실까요? 그렇습니다. 배우자의 외도를 알게 된 외도 피해자는 앞에 소개한 아내와 같은 심정과 반응을 보이며 억울한 마음과 분노의 심정으로 상담센터 문을 노크하죠. 특히 외도 피해자가 아내인 경우에는 정서적 외도, 성적 외도 모두에 민감한데요. 이에 외도 직면 후 부부는 전쟁 상태에 빠지게 되죠. 그런데요, 여기서 저는 감정을 조금 드라이 시킨 후 부부의 성과 성적 외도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특히 오늘은 남편들의 성적 외도에 대해 이야기하고 다음 편에서 아내들의 성적 외도를 이야기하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부부의 성에 대해 먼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존 그레이 박사가 쓴 화성남자, 금성여자의 침실 가꾸기란 책에 보면 남자는 섹스를 원한다. 그러나 여자는 로맨스를 바란다 란 문구가 있습니다. 저는 이 문구에 대해 공감을 표합니다. 같은 상황이지만 남자는 섹스를, 여자는 로맨스를 원하죠. 그래서 부부는 성생활을 하더라도 남자들은 섹스를 통해 사랑을 느끼지만 여자들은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이 있어야 성적인 갈망을 갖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결혼 생활과 부부관계에서 섹스를 두고도 다른 관점과 우선순위가 발생하는데요. 남편들은 섹스를 통해 아내에 대한 사랑, 그리고 아내의 사랑을 체험한다고 한다면 아내들은 섹스 전 남편의 사랑을 느껴야만이 그 다음 육체적 관계를 허락할 면이 있죠. 쉽게 말해서 부부에게 두 가지 조건이 공통적으로 존재하나 남편은 섹스 후 사랑 확인 및 사랑 공유하기를 한다면 아내는 섹스 전 사랑 확인 및 사랑 공유하기를 원하죠.
그래서 존 그레이 박사의 주장에 대해 비슷한 워딩을 하는 분이 또 있는데요. 윌라드 할리는 그 남자의 욕구, 그 여자의 갈망이란 책에서 남자는 섹스를, 여자는 대화를 원한다고 말하죠. 따라서 부부가 외도 이전에도 갈등이 있거나 욕구 불만이 존재한다면 부부의 성생활과 관련이 높습니다. 부부의 성생활이 원활하다고 부부 사이에 갈등이나 문제가 존재하지 않는 것은 아니지만 부부의 성생활이 원활하지 않을 경우 부부 사이의 갈등과 문제는 미해결로 남죠. 그리고 그 부작용과 후유증으로 외도가 발생합니다. 특히 남편들의 외도에서 차지하는 외도는 정서적 외도보다 성적 외도가 월등히 많은데요. 이건 역시 앞에서 말씀드린 섹스냐 로맨스냐 혹은 대화냐에서 남편들은 섹스에 우선순위를 두기 때문에 성매매를 포함해서 성적 외도가 월등히 많습니다. 그럼 아내들은 그렇지 않느냐 반문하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이 부분은 다음 편 영상에서 다루기로 하고 오늘은 남편들에게 집중하는 것으로 이어갑니다. 제가 직전 영상에서 부부의 성생활과 부부의 성적 대화를 이야기하며 성생활 못지않게 성적 대화가 필요하다고 주장했는데요. 이는 부부의 성생활 후 성적 대화가 이루어져야 부부의 성생활에 대한 긍부정적인 부분에 대한 탐색, 분석, 성찰을 할 수 있고 이를 통해 부부의 성생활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기 때문이죠. 아울러 이런 과정이 있어야 그나마 부부의 외도를 사전에 방지하거나 예방할 수 있기 때문이죠. 특히 부부의 성적 대화가 부부의 성생활에 대한 기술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부부의 성생활에 대한 정성적인 부분, 즉 느낌과 감정, 정서 등에 대해서도 부부가 허심탄회하게 대화와 소통을 해야 보다 나은 부부의 성생활과 함께 결혼생활 및 부부관계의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부부의 성생활은 유지하지만 성적 대화가 없을 경우와 부부의 성생활에 대한 욕구 불만이 있을 경우 부부는 외도의 위험, 이혼의 위기와 직면할 가능성이 높죠. 아울러 남녀는 동일한 성 혹은 성행위에 대해 의미뿐만 아니라 방법적인 부분에서 기대치가 다를 수 있기에 부부의 성생활에서 빠지면 안 되는 것이 부부의 성적 대화입니다. 여기에는 남녀의 차이에 대한 대화도 필요하고 부부 각자의 욕구와 욕망에 대한 대화도 들어가죠. 그런데 우리는 이런 것을 가정과 학교에서 배우지 못하죠.
그나마 최근에는 학교에서 성교육을 하지만 성교육과 성적 대화는 다른 부분이기에 결혼 전후 부부의 성적 대화는 배우고 익혀야 할 부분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남자들은 섹스와 로맨스 중 섹스를 먼저 선택하는 경향이 높습니다. 즉, 섹스 후 로맨스를 느낄까 말까 하죠. 이런 생리가 남편들의 성적 외도에 대한 합리화, 정당화는 되지 않지만 남녀 차이를 이해한다는 관점에서 그렇다는 것이죠. 따라서 부부가 허니문 기간을 지나고 자녀가 태어나면서부터 그리고 사회적 활동이 왕성하게 되면서 부부의 성생활에 대한 빈도가 줄거나 서로에 대한 정서적 안정감 손상으로 인하여 부부의 성생활에 대해 거리두기가 생기면 이는 결혼생활과 부부관계에 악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같은 상황이지만 남자는 섹스를 1순위로 여자는 로맨스를 1순위로 둔다는 것을 부부는 인지와 인식을 하고 서로에 대한 이해의 폭을 넓혀야 하죠. 그렇지 않을 경우 아내들은 남편들을 바라볼 때 섹스에 굶주린 존재처럼 바라보는가 하면 남편들은 아내들을 바라볼 때 자신이 가졌던 성적 판타지에 대해 좌절감만 주는 존재로 아내들을 평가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내들은 이런 말을 많이 하죠. 남자들은 다 그래. 남자들은 다 늑대야. 와 같은 말을 하죠. 심한 경우 남편에 대해 성중독자란 표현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표현이 일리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이런 표현은 한쪽으로 경도된 표현이자 남자를 이해하지 못하고 말하는 과잉 일반화의 표현입니다. 따라서 남편이 성적 외도를 했다는 것은 아내 입장에서 분노하고 격노할 조건은 맞지만 그 이면에 숨어있는 행간을 찾아 외도 문제의 해결책과 출구를 찾아야 합니다. 적어도 부부관계를 파국으로 몰지 않고 보다 나은 결혼 생활을 하겠다는 방향성을 잡았다면 외도에 대한 가치 판단에서 한 걸음도 물러서지 않고 외도는 나쁜 것, 악한 것, 옳지 않은 것에만 몰입하지 말고 외도를 통해 부부가 개선하고 변화해야 할 것, 부부가 깨닫고 향상해야 할 것에 집중해야 하죠. 외도는 정서적 외도든 성적 외도든 모두 부적절한 행위입니다. 이것은 외도를 남편이 했든 아내가 했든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외도가 주는 의미를 알고 깨달아야 하는 것이죠. 특히 부부의 성, 부부의 성생활, 그리고 부부의 성적 대화에 담긴 놀라운 의미와 행간을 알고 깨닫는 것은 중요하며 성을 바라보는 남녀의 차이에 대해서도 알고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인데요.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다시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